취임 후 처음으로 국회 본회의장을 찾은 이재명 대통령. 추경 예산 시정연설을 위해 단상에 올랐습니다. 대통령의 시야에서 오른쪽엔 윤석열이 임명한 장관들, 왼쪽엔 전 여당 국민의힘 의원들. 대통령이 되어 단상에선 이재명을 응시했습니다. 전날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의 청문회가 극심한 충돌 끝에 파행한 뒤여서 국민의힘 쪽 분위기는 냉랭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런 야당의 마음을 달래듯 즉흥 발언으로 분위기를 올리고
감사합니다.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은 반응이 없는데 이러면 좀 쑥스러우니까. 네.
깍듯한 예우로 응대했습니다.
우리 야당 의원님들께서도 필요한 예산 항목이 있거나 삭감에 주력하시겠지만 추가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의견을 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누차 강조한 협치에 대한 의지를 엿볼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안에 대한 정부의 시정연설을 상정합니다.
국회의장 우원식이 개회 선언을 알리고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정부의 시정연설을 상정합니다.
얼마 뒤 대통령의 입장이 전해지고
지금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대통령이 입장하자 국회 분위기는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동료 의원이란 의미를 넘어선 국회의원들, 비상계엄 내란 사태에서 실제 생사를 넘나든 190명의 동지들, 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의원들이 대통령을 진심으로 맞아주었습니다. 건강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바라는 국민, 품격 있는 국가로서 대한민국이 세계만방의 국격을 떨치길 원하는 국민, 그런 의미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바라는 국민, 모두가 같은 배를 탄 우리는 동지입니다.
지금 대통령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환영하는 장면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단상으로 향하는 이재명 대통령, 우원식 국회의장에 정중히 인사하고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먼저 인사하는 이재명 대통령, 민주당과 조국혁신당과 국무위원들을 향해 인사하는 이재명 대통령. 그런데 이 부분에서 조금 어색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대통령의 인사는 국무위원이 아니라 국회의원들에게 하는 것이지만 대통령이 인사하는데 앉아있는 국무위원이 맞는 자세였는지 아니면 일어서서 함께 인사하는 것이 맞는지 일부는 일어나고 일부는 앉아있는 모습들은 매우 어색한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마치 김문수를 모방이라도 하듯 국무위원으로서 최소한의 예의도 상실한 듯 인사하는 자와 앉아있는 자가 나누어지니 앉아있는 이들은 그렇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는 모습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그리고 여러 국회의원 여러분, 저는 지난 6월 4일 이곳 국회에서 대통령 취임 선서를 통해 국민이 주인인 나라, 다시 힘차게 성장 발전하는 나라, 모두 함께 잘 사는 문화가 꽃피는 나라, 그리고 안전하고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무너진 경제를 회복하고 민생 경제를 살리는 일은 지금 우리가 해결해야 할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요즘처럼 저성장이 지속되면 기회의 문이 좁아지고 경쟁과 갈등이 격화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고 성장의 기회와 결과를 함께 나누는 공정성장의 문을 열어야 양극화와 불평등을 완화하고 모두가 함께 잘 사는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본시장도 정상화해야 합니다. 자본시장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회복하면 경제도 살고 기업도 제대로 성장 발전하는 선순환으로 우리 국민 모두가 바라는 코스피 5천 시대를 열어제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 등 첨단 기술 산업에 대대적으로 투자하고 재생에너지 중심의 에너지 전환을 조속하게 완료하여 기후위기와 R200에 대응해야 합니다. 바이오 산업과 제조업 혁신, 문화산업 육성에도 힘을 기울여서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외교에는 색깔이 없습니다. 진보냐 보수냐가 아니라 국익이냐 아니냐가 유일한 선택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은 반응이 없는데 이러면 좀 쑥스러우니까. 네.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로 통상과 공급망 문제를 비롯한 국제 질서 변화에 슬기롭게 대응해야 합니다. 한반도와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확보하는 일도 더없이 중요한 일입니다. 평화가 밥이고 평화가 곧 경제입니다. 평화가 경제 성장을 이끌어내고 경제가 다시 평화를 강화하는 선순환을 통해 국민의 일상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꼭 만들겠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국민 여러분께 간곡하게 협조 요청을 드립니다. 새로운 나라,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일은 대통령 혼자 또는 특정한 소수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예측 가능하고 합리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최소한의 합의를 꼭 지켜야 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연설을 이어가는 이재명 대통령. 내용을 들어보니 소름 돋는 경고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규칙을 어겨서는 이익을 볼 수 없고 규칙을 지켜도 결코 손해보지 않는 그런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일 역시 모두의 협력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공정하게 노력해서 일궈낸 정당한 성공에는 우리 모두가 박수를 보내는 그런 합리적인 사회를 꼭 만들어야겠습니다. 기득권과 특권, 새치기와 편법으로 움직이는 나라가 아니라 공정의 토대 위에 모두가 질서를 지키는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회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사회로 변화하는 과정은 고통을 수반하지만 건부를 걷어내야 씨를 뿌릴 수 있습니다. 하나된 힘으로 숱한 국난을 극복해온 위대한 우리 대한 국민들의 저력이라면 어떤 어려움도 능히 이겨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작은 차이를 인정하고 포용하면 새롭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이미 많은 것들이 회복되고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갑시다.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것을 국민들께 보여줍시다. 우리 국민의힘 의원님들 어려운 자리 함께 해 주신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하고 악수 한번.
국민의힘 쪽으로 몸을 돌려 걸어가는 이재명 대통령. 국민의힘 의원들이 일어서서 악수하고 서로 인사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과 인사하는 장면은 여기까지 할까 했는데 권성동이 뭐라 뭐라 하는 장면이 재미있어서 보겠습니다. 악수와 인사가 이어지고 기꺼이 사진 촬영에 응해주는 이재명 대통령. 김종민이 염치를 밥 말아 먹었는지 사진을 찍자고 합니다. 그리고 무척이나 억울해 보이는 박주민 의원.
자,
이재명 대통령은 그렇게 떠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고 의미 있는 장면입니다.
의석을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찬대와 정청래와 마주선 이재명 대통령이 무척 재미있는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박찬대와 정청래가 먼저 손을 잡게 한 뒤 이재명 대통령이 그 위에 자신의 손을 포갭니다. 그리고 웃으면서 뭐라 말씀하는데 모두가 웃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뭐라고 했을지 댓글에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